주님 공현 대축일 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성소국 강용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갈릴레아 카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으셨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다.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어머니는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거기에는 유다인들의 정결례에 쓰는 돌로 된 물독 여섯 개가 놓여 있었는데 모두 두세 동이들이었다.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물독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독마다 가득 채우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이제는 그것을 퍼서 과방장에게 날라다 주어라 하셨다. 그들은 곧 그것을 날라갔다. 과방장은 포도주가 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그래서 과방장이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셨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갈릴레아 카나에서 표징을 일으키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제서품이나 사제서품 두 가지의 시간에 주교님의 뜻에 순명하는 순명서약이 있습니다. 가장 낮은 자로 그리고 가장 겸손한 자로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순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가톨릭 안에서는 자유의사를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명령을 따르는 마음 자세를 지칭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이 교회에만 해당되겠습니까? 삶 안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순종하고 제자가 스승에게 순종하는 모습은 우리들에게 불편한 모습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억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복음 안에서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을 들었습니다. 바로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 이야기인데, 기적이 이루어지기 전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모습에 우리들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잔치 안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소식을 제일 먼저 접한 사람은 성모님이셨습니다. 그런데도 성모님은 자신의 의사로 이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예수님께 그 사실을 알립니다. 지극히 주님을 향한 겸손의 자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또 한 번 우리들을 혼란스럽게 합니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말을 바로 나 자신이 들었다면 어떠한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까? 그래도 나름 주님을 생각해서 말씀드렸는데 기다리라니 너무한 거 아닌가. 그럼에도 성모님은 더 깊은 겸손과 순명의 표현을 드립니다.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어쩌면 주님께서 이루신 첫 번째 기적은 바로 이와 같은 순명의 자세가 있었기에 그 기적의 효과가 극대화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들의 마음 안에서도 주님을 향한 순명, 그리고 이웃을 받아들이는 깊은 수용의 자세가 필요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명의 자세가 흐려질수록 우리들은 나 자신의 뜻이 주님의 뜻이라고 우기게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내가 원하고 뜻하는 바대로 이루어지기를 희망하지만 그것이 과연 누구의 의지와 뜻이 더 앞세워 있는지 우리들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말씀이 한 가지 떠오릅니다. 우리들은 각자가 받은 은사가 있으며 주님의 뜻을 받은 그 시기도 아주 다양합니다. 서로 다른 은사들을 받은 우리들이 모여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뜻과 시기 또한 우리에게는 아주 다양합니다. 주님께서 성모님께 하셨던 말씀은 궁극적으로 나 자신에게 하는 응답일 수 있습니다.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주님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각자가 맡은 때와 시기를 잘 기다리고 순명하는 마음, 서로가 받은 은사를 존중하고 서로의 뜻을 깊이 수용하는 마음이 생겨날 때 우리들 안에서 주님의 뜻, 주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뜻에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순명할 수 있는 용기를 청합시다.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 더 가까이는 이웃의 마음에 또 가족들의 마음에 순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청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은총의 기도를 올립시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성소국 강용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솔매성지 김수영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